좌표. 진짜 별거 없어. 아니, 내가 저쪽으로 안 갔나? 일단 이쪽으로 쭉 가봅시다. 좌표 일단은 신경 쓰지 말고. 여기 요 강이 끝난다. 그냥 이대로. 그러면은 그냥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거 볼 때마다, 어? 쏴. 아, 두 방인데? 마지막으로 던져보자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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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잠깐만, 어떻게 내려가지? 와, 바로 찾았어. 좌표. 아, 떨린다. 그래서 가까이 하면 한 번에 죽어요. 다 됐죠? 딜이 안 들어가는데? 아. 느린 낙하. 에임 연습 좀 할걸. 아니, 겁나 돌아. 잠깐만. 풀로 돌려. 와, 경험치.
깼습니다. 내꺼. 다음 시간. 일단 지금은 준비도 덜 됐으니까 뭘 더 준비해 가야 될 거예요. 아, 마인크래프트 엔딩이다. 잘 봤습니다. 건너뛸까? <laughs> 아니야. 처음 제대로 보는 엔딩인데 조금 그래도 봐줘야겠죠? 한 번 더 봐줬다. 다행히. 자연스럽게 내 이쪽을 정복했다. 드래곤 머리를 떼가 와. 일단 건날고 잡았다. 잡자. 오케이, 갑시다. 불가능은 없다.